뒤에 위에 좀 올릴까요? 해운대 바닷가 보실래요? 또하루님, 가장 마음 편한 게 금 투자인 듯요. 그렇죠. 실물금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실물금을 사가지고 보유하고 있을 만큼 나는 어느 정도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사람이 됐다라는 거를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실물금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편하죠. 예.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예. 실물금만큼 좋은 금, 실물금, 실물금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예. 자, 밤사이에 지금 얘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한국경제티비 뉴스 가져왔습니다. 주식시장 탈출 러시, 에스비비 파산 여파 고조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실리콘밸리 뱅크, 저는 뭐 처음 들어보는데 미국에서 열여섯 번째로 큰 규모의 은행이래요. 지금 얘들이 이제 거의 뭐 파산, 파산했죠. 예. 파산 사태 나오네요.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가 글로벌 금융시장에 일대 파문을 일으켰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현재 은행 규모 순으로는 미국에서 열여섯 번째 은행이래요. 근데 파산한 은행 규모로는 역대 두 번째래요. 두 번째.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를 만들어낸 리만 브라더스 투자은행 파산, 그게 일 등이겠죠. 예. 조선일보 뉴스입니다. 파산, 실리콘밸리 뱅크 회장 주가 급락 직전 주식 사십칠억 원어치 매각했대요. 사십칠억 원어치면 이런 회장치고는 그죠, 금액이 많지는 않은데, 근데 이거는 뭐, 뭐 어쨌든 똑같은 것 같아요. 한국이나 미국이나 이거는 뭐 사람의 뭐 기본적인 뭐 본성이겠죠. 이제 물론 내부자들은 당연히 알고 있잖아요. 예. 파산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십일 일 전에 베크 회장이 평소 주식을 거의 매각하지 않다가 이날 일 년여 만에 처음으로 주식을 대거 팔았다. 파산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십일 일 전이다. 일반 소액주주들로 보면은 나쁜 짓을 한 거죠. 예. 뭐 사전 정보로 알고 당연히 알겠죠. 자기 회사니까. 예. 와이티엔 뉴스입니다. 계속 지금 나오고 있더라고요. 실리콘밸리뱅크 파산 쇼크에도 시스템 위기 가능성은 작다 하고 이 또 안심을 주는 멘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절대 이런 기사를 절대 믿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은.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으로 미국 금융 시스템 위기 우려가 확산이 되고 있다. 미국 십육 위 수준이다. 위기 확산 우려할 규모가 아니다. 이렇게 했는데, 어떤 큰 경제 위기나 공황 상태가 올 때는 이제 조짐이 보이죠. 전조현상이 보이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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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기 시작합니다. 한국의 그때 뭐 아이엠에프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났죠. 금융위기 이후 은행 재무 건전성도 대폭 강화되었다. 신생기술기업 특정 고객층에 집중한 것도 영향이다. 그래서 시스템 위기 가능성은 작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이랬는데, 이때는 이런 언론의 말을 믿을 건 아니고 어쨌든 피하고 보는 게 상책이죠. 예. 뱅크런 사태가 이제 일어나는 거죠. 돈을 빼려고 그러는데 이제 뭐 동결되는 상태니까 하루 이틀 만에 그냥 막 그대로 game over 돼버리는 거죠. 이 은행에 돈을 넣어놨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억을 넣어놨다, 일조를 넣어놨다. 그럼 돈 뽑지도 못하는 거죠. 그대로 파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예금자 보호법 이런 거 인정됩니까? 한국도 오천만 원 이상 보호가 안 되는데 미국이라는 세계 일 위의 나라에서 실리콘밸리 은행 얼마나 이름도 듣기 좋습니까? 그런데도 하루아침에 깡통차게 된 거예요. 이거 누구한테 어떻게 따져야 됩니까? 그래서 실물금이라는 건 항상 필요하다니까요. 은행 시스템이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부도가 난다. 뭐 어떻게 해요 이거? 감당 안 되는 거죠. 이제 이런 걸 통해서 한 개, 두 개 터지다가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이렇게 갈 수도 모르는 거죠.